최근에 제가 편지 한 통을 받았어요. 어, 그 편지는요, 어, 재미 한인 기독 선교재단 Korean Christian Mission 유에스에이라는 그런 단체에서 보낸 것이었어요. 내용을 보니까 어떤 내용인가 하면 어, 이 단체에서 미주 한인 교회사를 발간하고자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미국 내 이제 한인 교회의 역사를 쓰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각 주마다 맨 처음 세워진 한인교회의 그 역사와 그 현재 상황을 이 책에다 담아서 어, 책을 발행하겠다라는 겁니다. 제가 이 편지를 읽으면서요, 제 어깨가 막 굉장히 무거워지는 겁니다. 아, 어떤 방법으로 우리 교회에 대한 역사 자료를 찾을 수 있을지 굉장히 막막하기도 하고요. 또 더 어, 앞이 깜깜한 것은요, 과연 모여진 자료를 통해서 우리 교회의 역사를 객관적으로 서술할 수 있을지 정말 막막했습니다. 그래서 나름대로요, 목양실 뒤에 있는 막 그 조그만 방이 있는 거 혹시 아시죠? 거기에 오래된 문서도 막 뒤져보고, 또 도서관에 보면은 어 예전에 뭐 이십 주년 때, 몇, 언제 때 이렇게 나름대로 정리가 된 그런 자료들이 있더라고요. 그거 막 이렇게 이리저리 뒤져보고 있는데요. 사진도 보고 있고. 아, 그런데 한 가지 아, 눈에 저한테 딱 들어오는 게 있어요. 아, 우리 교회의 역사 안에 아, 나누어지고 깨지고 분열된 부분들이 이제 눈에 보이더라고요. 어, 저는 더 이상 이런 일들이 우리 교회뿐 아니라 우리 이 지역에 있는 우리 한인교회들 가운데 일어나지 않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런데요, 이런 슬픈 역사만, 아픈 역사만 우리 교회가 가지고 있는 건 아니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교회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전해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교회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되는 구원의 은혜와 역사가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교회를 통해서 신자가 신자답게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이 선하신 하나님의 역사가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무엇이 증거입니까?
우리 모두가요, 저요 하고 손들고 바로 제가 그 증거입니다 라고 확신과 기쁨과 감격으로 고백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비록 우리 눈에 비춰지는 우리의 교회의 모습이 때로는 안타깝기도 하고요, 또 때로는 어, 참 왜 이럴까 싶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교회는요, 교회로서의 기능을 지금까지 지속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것은요, 예수님이 우리 교회의 머리이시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우리 교회의 주 되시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우리 교회의 머리로 계시기 때문에 우리 교회가 지금까지 복음 사역을 감당해 내왔던 것이고, 감당할 수 있는 것이고, 감당하게 될 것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보시면요, 예수님이 교회의 머리시라고 분명하게 선언합니다. 십팔 절 상반절을 보면 분명합니다. 그는 몸인 교회의 머리시라. 아멘. 예수님이 교회의 머리시다라고 분명하게 선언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정말 우리에게 큰 위로가 되고요, 이 말씀은 정말 우리에게 큰 힘이 됩니다. 그런데요, 예수님이 교회의 머리시다라고 하는 이 선언이 우리에게 위로만을 주는 것은 사실 아니에요. 우리에게 이 선언이, 예수님이 교회의 머리시다라고 하는 선언이 우리에게 위로와 힘을 주긴 하지만 또 동시에 우리에게 심각한 경고를 주는 말씀이기도 하다는 거예요. 먼저 예수님이 교회의 머리시라라는 이 선언이 우리에게 주는 위로가 무엇인지 오늘 본문 통해서 살펴보고자 합니다. 여러분, 이 선언이 왜 우리에게 힘이 됩니까? 왜 우리에게 위로가 됩니까? 교회의 머리신 예수님이요, 가장 최고의, 최고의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교회의 주인 되신 예수님께서 가장 으뜸 되신 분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교회 생수교회 머리 되신 예수님이요, 이 세상에 그 어떤 것도 비교할 수 없는 최고 중에 최고이신 분이기 때문입니다. 그런 예수님이 우리 교회의 캡틴, 대장이 된다는 겁니다. 오늘 본문은요, 왜 예수님이 가장 최고가 되는지 잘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먼저 예수님은요, 하나님이라고 성경은 계속해서 설명해 나갑니다. 오늘 본문에 따르면 예수님은 하나님의 형상이라고 말합니다. 우리 다 같이 십오 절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본문 십오 절을 읽습니다. 그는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형상이시요 모든 피조물보다 먼저 나신 이시니. 아멘.
예수님이요, 하나님의 형상이라고 하는데요. 이게 무슨 말인가 하면요, 예수님이 곧 하나님이다라는 선언이에요. 우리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서 창조가 되었어요. 하나님의 형상과 똑같은 그 자체로 창조된 것은 아니에요. 그런데 우리 예수님은 하나님의 형상 그 자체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십오 절에서 그 뒤에 나오는 설명이 나오는 겁니다. 모든 피조물보다 먼저 나시니. 여러분, 이 설명을요, 이 문구를 오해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예수님이 어떤 시작이 있는 존재라는 의미가 아니고요. 이 말은 예수님이 모든 창조물보다 우선 되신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분이기 때문에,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가장 으뜸 되시는 분, 으뜸 되시는 하나님을 설명하는 문구예요. 두 번째로 이 본문은 예수님이 창조주라고 계속해서 설명을 이어갑니다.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우주 만물을 창조하셨다라는 결론으로 이어지는 것이죠. 십육 절을 제가 읽어드립니다. 만물이 그에게서 창조되되 하늘과 땅에서 보이는 것들과 보이지 않는 것들과 혹은 왕권들이나 주권들이나 통치자들이나 권세들이나 만물이 다 그로 말미암고 그를 위하여 창조되었고 라고 합니다. 세상의 모든 것들이 예수 그리스도에 의해서 만들어졌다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만들어졌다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만들어졌다는 것입니다. 이건 나중에 또 설명을 할 겁니다. 세 번째는요, 예수님이 이 만물의 운영자라고 설명을 계속해서 이어갑니다. 십칠 절을 봅니다. 또한 그가 만물보다 먼저 계시고 만물이 그 안에 함께 섰느니라. 여러분, 만물이 그 안에 함께 섰다라는 표현이 좀 쉽게 와닿지가 않으실 겁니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요, 모든 피조물이 그것들을 만드신 예수님 안에서 서로 막 엉겨 붙어서 잘 붙어서 이렇게 잘 제대로 이렇게 서 있다는 거예요. 이게 뭐냐면요, 모든 피조물이 아주 질서 있게 움직이며 기능을 하고 있다는 그 말이에요. 그런데 누구 안에서요? 예수 안에서, 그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 안에서 이 모든 만물들이 잘 조화롭게 맞물려서 제대로 서 있고 돌아가고 기능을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자신의 그 창조물요, 자신의 그 뛰어난 지혜와 무한한 능력으로 운영하고 있다는 거예요. 지금 말입니다.
만물이 예수님에 의해 창조되었고 예수님을 통해서 운영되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위해서 존재해야 한다는 겁니다. 이 만물 안에는요, 우리 자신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이 창조하신 피조물이고요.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주인이 내가 아니라 예수님이 되시도록 우리를 내어 드려야 하는 존재입니다. 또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의 영광을 위해서 호흡하고 살아야 하는 존재라는 바로 그 말입니다. 그리스도에 의해 창조되고 그리스도를 통해서 창조되고 그리스도를 위하여 창조되었다. 말이 이 말이에요. 예수께서 이 우주 만물을 만드시고 예수께서 그 만드신 우주 만물을 자신의 지혜와 능력으로 운영하고 계시고 그리고 그래서 그 만물들은 예수님을 위해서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우리는 예수님에 의해서 만들어졌고 우리는 내 주인이 내가 아니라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인이 되셔서 나를 움직이도록 허락해 드려야 한다는 것이고, 그래서 우리는 일어서나 앉으나 어디를 가나 호흡을 하나 말거나 이 모든 것들이 바로 그리스도의 영광을 위해서 되어야 한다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귀결되는 것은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는 가장 최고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 조금 전에 십육 절 읽었는데 여기 보면 우리가 좀 생소한 개념의 말들이 나와요. 뭐냐면요, 보이는 것들, 보이지 않는 것들, 왕권들, 주권들, 통치자들, 권세들, 이런 말이 나온 거 기억나시죠? 십육 절에서요. 이게 뭐냐면요, 그 당시 그리스 로마 문화에서요, 다신론의 관점에서 볼 때에 세상을 주관하는 세력들, 신들을 의미하는 그런 용어들이에요. 그 당시. 물론 실제하지 않는 허구의 존재들 말하는 것입니다. 뭐냐면요, 왜 이렇게 설명하냐면 그리스 문화에 속한 사람들이 그 당시 그렇게 생각을 했고, 그 그리스 문화에 익숙한 이 골로새서를 받고 있는 신도, 성도들이 이해할 수 있도록 그들이 이해하기 쉽게 설명을 하고 있는 부분이에요. 당시 사람들이 생각하기에 세상의 최고의 존재라고 여겨지는 그것들 보다 훨씬 뛰어난 분이 바로 예수라고 하는 거예요. 이 말은 곧 가장 뛰어난 하나님이라는 뜻인 거예요. 그들이 이해할 수 있도록 쉽게 설명을 하다 보니까 이렇게 표현을 쓰고 있는 겁니다. 그럼 뭡니까? 그 당시 쓸 수 있는 표현으로서는 가장 최고 중에 최고 중에 최고 중에 최고의 하나님이 바로 예수다라고 하는 그 설명인 겁니다. 여러분, 세상에서 가장 강력하고 가장 으뜸되는 예수 그리스도, 만물을 창조하신 창조주 아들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만물을 자신의 지혜와 능력으로 지금도 붙들고 그 질서 안에서 움직여 나가게 운영하고 계시는 예수 그리스도. 그 분이, 하나님 자체이신 그 분이 교회에, 우리 교회의 머리가 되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의 대장님이 예수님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에게 힘이 되고 위로가 되는 것입니다. 이분이 우리 교회의 머리로 계신다면 말입니다. 이분이 우리 교회의 머리로 계신다면, 두 번째는요, 예수님이 교회의 머리라는 선언이 주는 경고에 대해서 좀 살펴보고자 합니다. 여러분, 이 선언은요, 동시에 우리에게 아주 심각한 경고를 주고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요, 예수님이 이 땅에 초림하셔서 하셨던 것이 무엇입니까? 그분이 걸어가셨던 그 길이 무엇입니까? 그 길이 있다면, 그 하셨던 일이 있다면, 교회가 그 길을 따라가지 않는다면 예수님이 더 이상은 그 교회의 머리가 되지 않는다는 그런 의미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우리 눈에 보이는 이런 지역 교회들, 교회들 있잖아요. 그 교회들이 영원할까요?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렇지 않을 수도 있어요. 여러분, 신약 성경 기록되어 있는 교회들 많이 있잖아요. 그 교회들 지금 다 남아있을까요? 하나도 안 남아있어요. 이게 무슨 말인가요? 그 교회들은 한때 예수님이 행하셨던 그 길을 따라갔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그 교회들의 머리가 되셨고요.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그들이 예수님의 그 길을 걸어가지 않게 됩니다. 포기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로 인해서 예수님이 더 이상 그 교회들의 머리가 되지 않게 되었기 때문이에요. 예수님이 이 땅에서 걸어가신 길이 무엇입니까? 이것을 본문은 계속해서 설명해 나갑니다. 다 같이 이십 절을 읽겠습니다. 이십 절입니다. 이십 절을 다 같이 읽습니다. 그의 십자가의 피로 화평을 이루사 만물 곧 땅에 있는 것들이나 하늘에 있는 것들이 그로 말미암아 자기와 화목하게 되기를 기뻐하심이라. 아멘. 이 길은요, 바로 십자가의 길이에요. 십자가의 피로 화평을 이루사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초림하셔서 걸어가신 길은 바로 십자가를 통한 복음의 길이었어요.
십자가의 길, 이 복음의 길을 통해서 또 예수님이 무엇을 마음에 품고 계셨습니까? 그것은요, 원수되었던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요, 화목하게, 화평하게 만드는 것. 바로 그것을 위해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길을 여시고 그 길을 직접 걸어 가셨던 것입니다. 교회의 머리 되신 예수님께서 걸어가셨던 바로 그 길이 바로 십자가의 길이요, 복음의 길, 원수되었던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화평하게 하시는 바로 그 길이었던 거예요. 원수되었던 우리와 하나님 사이를 화목하게 하시는 바로 그 일을 위해서 우리 예수님이 십자가의 길을 개척하시면서 여시면서 그렇게 걸어가셨던 것입니다. 이 일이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으로 인해서 완성이 됩니다. 이십이 절을 제가 읽어드릴게요. 이십이 절입니다. 이제는 그의 육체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화목하게 하사 너희를 거룩하고 흠없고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그 앞에 세우고자 하셨으니. 이것이 복음인 거예요. 이것이 참 기쁜 소식인 겁니다. 예수님을 구주로 믿는 사람의 죄를 완전히 삭제해 주신다는 거예요. 용서의 은혜를, 구원의 은혜를 주셔서 하나님과 화목시키겠다는 겁니다. 그런데요, 여기서 또 끝나지 않아요. 이것이 다가 아니란 말입니다. 이런 구원의 은혜를 입은 사람들이요, 거룩한 삶을 살고 순결한 삶을 살도록 하는 것, 바로 거기까지 가는 것이 하나님의 최종 목적이었던 겁니다. 거룩하고 흠 없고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그 앞에 세우고자 하셨으니. 여러분, 구원받은 자를요, 그 앞에, 누구 앞에요? 그리스도 앞에 거룩한 자로 세워보겠다는 겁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었던 거예요. 여러분, 되게 놀라운 일 아닙니까? 이 말이 무슨 말인 것 같으세요? 감히, 감히 예수님과 창조주 하나님이신 예수님과 비교할 수 없는 존재인 우리를요, 거룩하고 순결하게 만드셔서 하나님의 때에 그리스도 앞에 세워가지고요, 어, 그리스도와 같아졌는지 아닌지 비교해 보시겠다는 그 말이에요. 이게 말이 안 되는 소리 아닌가요? 우리가 감히 어찌 하나님이신 그리스도 앞에 서서 그분과 비교당할 수 있어요? 절대로 그렇게 할 수 없는 존재인데 하나님 그렇게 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이 말씀이 정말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아주 그 진한 사랑의 마음이 그대로 다 묻어나지 않습니까?
교회의 머리 되신 예수님이 걸어가신 길은 십자가의 길이었습니다. 십자가를 통해서 원수되었던 우리와 하나님 사이의 길을 좁히시고 아예 허무시고 화목하고 화평하게 하는 바로 그 길을 우리 예수님이 만드신 거예요. 그리고 그 길을 걸어가신 겁니다. 그리고 이 일을 직접 십자가에서 행하신 거예요. 그렇다면요, 우리 교회가 우리 교회의 대장 되신 머리 되신 예수님이 걸었던 그 길을 그대로 걸어가는 것이 너무 자연스럽고 너무 당연한 겁니다. 교회가 그 길을 걸어가는 것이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교회의 머리로 인정하는 거예요. 우리가 정말 기쁨과 감사로 그 길을요, 정말 신실하게 걸어갈 수 있기를 바라요. 어떻게 하면 그 길을 따라가는 것일까요? 제가 세 가지 권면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요, 우리 교회를 출입하는, 우리 교회를 출석하는 모든 이들이 십자가를 통해서 하나님과 화목해야 합니다. 우리 교회를 출석하는 모든 사람들이요, 십자가를 통해서 하나님과 화목해야 함을 도전받아야 해요. 이 십자가 길을 통해서 하나님과 화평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을 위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이것을 위해서 정말 기도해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내 옆에 있는 사람을 가장 사랑하는 게 무엇입니까? 어떻게 가장 사랑할 수 있습니까? 그들의 육적인 필요를 채워주는 것, 네, 사랑하는 방법입니다. 그들에게 맛있는 음식을 사주는 것, 사랑하는 방법이에요. 그들에게 필요를 채워주는 것, 사랑하는 방법입니다. 그러나 그 사랑의 방법을 훨씬 뛰어넘는 사랑의 방법을 우리가 찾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것이 바로 내 이웃이 하나님과 화목하도록 기도하는 거예요. 저와 함께 우리 교회에 속한 모든 이들이 하나님과 화목하도록 기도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두 번째는요, 하나님과 화목하게 된 우리 교회에 속한 모든 이들이 십자가를 통해서 서로 서로 화목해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다 보니 자주 어려움을 겪게 되는 부분들이 있어요. 대부분 관계의 문제입니다. 사람과 사람 사이 관계 문제예요. 사실 이 문제에 있어서 그 어떤 누구도 완벽할 수는 없을 거예요. 하지만요, 우리가 정말 십자가 안에서 하나님과 화평을 경험한 사람들이라면 반드시 기억해야 하는 것 하나 있는데요. 뭐냐면요, 적어도 내가 먼저 관계를 끊어버리는 실수를 하지 말아요.
상대편에 의해서 관계가 끊어진다 하더라도요, 내가 그 관계의 끈은 붙들고 있어야 돼요. 우리가 먼저 관계의 문을 닫아서는 안 되는 거예요. 상대편에 의해서 그 관계의 문이 닫힌다 할지라도요, 우리는 그 관계의 문을 열고 있어야 돼요. 어쨌든 간에. 이거 정말 힘들고 어려운 거 저도 압니다. 하지만 우리가요, 십자가의 길을 개척하시면서 만드시면서 묵묵히 걸어가신 예수님을 바라보면 된다고 저는 믿어요. 예수님은 진노와 멸망이 마땅한 죄인들을 위해서 십자가의 길을 여셨잖아요. 그들 가운데 누가 다 포함되어 있었습니까? 그 십자가 현장에서 예수님을 조롱하며 침뱉으며 창을 찌르며 못을 박던 그들도 그 안에 포함되어 있었어요. 세 번째는요, 하나님과 화목하고 또 서로서로 화목하게 된 우리 예수님을 머리로 모시는 우리 교회가요, 교회 밖에 다른 사람들을 향해서도 하나님과 화목하도록 도와줘야 합니다. 이거 뭡니까? 복음을 전하는 이 일과 선교의 사역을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교회가 이 일을 만약에 멈춘다면요, 우리 교회는 예수님이 걸어가신 길을 따라가는 거 아닌 거예요. 여러분, 한 가지 도전을 드립니다. 복음 전도는요, 특별한 사람들만 감당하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진짜로 십자가를 통해서 하나님과 화목을 경험한 사람이라면요, 복음 전도자는 바로 여러분 자신이에요. 진짜 하나님과 화목한 사람은 이 말이 무슨 말인지 뼛속 깊이 아실 겁니다. 교회에 속한 모든 사람들이 십자가를 통해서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도록 관심을 갖고 기도하고 돕는 교회. 하나님과 화목을 경험한 우리 모두가 십자가 안에서 서로서로 화평과 사랑과 친밀함을 유지해 나가도록 애쓰는 그 교회. 복음 전도와 선교의 그 값어치를 너무나도 잘 아는, 그래서 거기에 헌신된 교회. 바로 이런 교회가 예수님이 교회의 머리 되심을 인정하는 교회입니다.
다 같이 이십삼 절을 읽습니다. 다 같이 이십삼 절을 읽습니다. 만일 너희가 믿음에 거하고 터 위에 굳게 서서 너희 들은 바 복음의 소망에서 흔들리지 아니하면 그리하리라. 이 복음은 천하 만민에게 전파된 바요. 나 바울은 이 복음의 일꾼이 되었노라. 아멘. 이 구절이 무엇을 말하는 것 같으세요? 우리 교회가 십자가의 길, 복음의 길 안에 있을 때에 온 천지의 창조주이시며 모든 것에 으뜸 되시는 하나님, 본체이신 예수님께서 우리 교회의 머리가 된다는 그 말입니다. 또 한편 이 말은 경고의 말씀이기도 합니다. 그렇게 하지 않으면 더 이상 예수 그리스도께서 교회의 머리가 되지 않겠다는 거예요. 어쩌면 이 표현이 더 맞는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하지 않는 교회는요, 그 교회 자체가, 그 교회 자신들이 자기 그 머리의 자리에서 예수를 밀어내고 자기 스스로를 그 머리의 자리에 앉혀놓는 것과 똑같은 거예요. 비록 부족하고 안타까운 부분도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요, 우리 교회가 십자가의 길을 따라가고자 한다면 우리 교회는 예수님이 머리가 되시는 교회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교회는요, 우리 교회의 머리 되신 예수님의 재림을 두 눈으로 똑똑히 바라보는 교회가 될 겁니다. 우리 교회가 이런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정말 바라고 원하고 소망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